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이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에서 적군을 향해 달려가는 다윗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고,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에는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다윗의 모습과, 마지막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에는 원수들의 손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다윗의 찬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가운데 첫 번째 부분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삼십 절에서 다윗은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라는 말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눈앞에 적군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달려나가는 다윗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죠. 다윗은 목동 시절 하나님을 모욕했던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골리앗 앞에 담대히 나가 싸웠던 것을 시작으로 오랜 시간 전장에서 원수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수많은 원수 앞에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삼십 절의 고백처럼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의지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의뢰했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친히 걸음의 등불이 되어주셨고 다윗 앞에 어두운 현실을 밝게 비춰주셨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무엇으로 하나님은 다윗의 인생길에 있는 어둠을 물리치고 그의 걸음을 환하게 인도하셨습니까? 그 비결은 삼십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했던 다윗을 하나님은 완전하고 진실한 말씀으로 그의 인생길에 등불이 되어 주셨고 그의 걸음과 길을 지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운 우리 인생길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이런 인생길은 마치 전쟁터와 같습니다. 사단은 늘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으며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매일 우리 앞에 닥쳐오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와 역경과 고난과 싸우며 하루하루를 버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삶이 그러했듯이 우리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의 말씀, 완전하고 진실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에게 승리와 기쁨을 가져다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세상에서 부름받은 성도가 세상과 철저하게 구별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불신자들과 다른 삶을 삽니다. 성도인 우리가 성도라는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우리 인생길을 환하게 비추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의지할 때 우리를 향해 달려오는 그 어떤 인생의 문제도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마치 다윗이 적진을 향해 힘껏 달려가 높고 튼튼한 성벽을 뛰어넘었듯이 우리 역시 인생의 문제 앞에 좌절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그 모든 문제를 뛰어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승리와 기쁨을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완전하고 진실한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구원의 반석이시요 굳건한 방패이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대적을 향해 달려나갈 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신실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능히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시고 우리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과 기대감으로 다윗이 오십 절에 했던 고백과 같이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